자, 이재명이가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기념해가지고 뭐 광화문에서 국민 임명식을 연다 그러는데 이건 뭐 진짜 완전 개망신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시당초에 이 광복절이란 날에 윤미향이를 갖다가 사면을 시켜준다는 것 자체가 뭐 아동 인권의 날, 어린이날 이런 날에다가 조두순이를 갖다가 사면시켜주는 것과 뭐가 다른 행보라는 것입니까? 위안부 할머니들이 받은 후원금을 갖다가 이걸 등쳐먹고 이 할머니들의 고혈을 빨아 처먹으면서 위안부 피해자들을 위한 모금액을 갖다가 이거를 편취해가지고 사익적인 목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그야말로 역대급 국제 망신을 시킨 윤미향이를 갖다가 사면을 시켜주겠다. 이건 정말 정신나간 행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에게 현재 민노총에게까지 무시를 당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재명과 민노총은 뭐 한 팀 아니냐, 한 몸이 아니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은 민노총과 이재명의 관계 같은 경우는 뭐 악어새와 악어라고 비유하기도 좀 뭐하고 공생이라기보다도 기생하는 관계입니다. 서로 원하는 게 있을 때 딜을 치면서 손해득실을 따지는 그러한 이해타산적인 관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노총이 내미는 청구서를 갖다가 이재명이 제대로 결재를 해주지 않을 경우에는 이거는 민노총에서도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재명 너 뭐하냐, 대통령 바꿔야 된다, 충분히 이렇게 또 난리를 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선 첫 번째로 민노총이 리짜이밍 가짜 대통령 국민 임명식에 불참을 했습니다. 심지어 그냥 불참만 하는 게 아니라 국민 임명식에는 불참을 하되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서 또 다른 정권교체 청구서를 내밀겠다. 이게 지금 민노총의 입장인 것인데 이 청구서를 뜯어보면은 참으로 이 괴팍합니다. 리짜이밍 대령통실에서 양경수 위원장을 초청했지만은 불참하기로 했다. 심지어 리짜이밍이가 이번에 뭐 윤미향, 조국, 정경심 다 풀어주면서 거기다가 누구들까지 대거 사면을 해줬냐? 건설 노조 조폭들까지 대거 사면을 시켜줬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민노총은 다시 한번 청구서를 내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건폭이라는 게 비유법이 아니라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건폭을 잡고 보니 진짜 조폭이었다. 건설 노조 활동 조직폭력배가 첫 구속이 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건 사실상 진짜 조직폭력배들을 갖다가 풀어주는 것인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민노총이 만족을 하지 못하고 리짜이밍에게 청구서를 내밀고 있다. 그러니까 민노총은 이거에도 지금 만족을 못하고 야 리짜이밍 너 지금 이따구로 할 거야? 이러면서 지금 국민 임명식인지 나발인지 우리 그거 갈 거 없고 그 옆에 우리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외에서 팔 일오 전국 노동자 대회를 열 것이다. 정말 충격적이게도 이 노동자 대회에서의 주된 주제가 무엇이냐? 바로 반미와 노란봉투법 투쟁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민노총은 리짜이밍의 초청을 무시하면서 불참하기로 하고 국민 임명식 대신에 반미와 노란봉투법 개정을 요구할 계획이다. 참 대단합니다. 지그들 건설노조 조폭들까지 사면을 시켜줬는데 이거에도 만족을 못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민노총 관계자가 한다는 말이 주요 내용은 이십육 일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주한미군의 역할과 방위비 분담 등이 될 것이다. 자주통일이 주제가 되겠지만 노란봉투법도 언급될 것이다. 이 워딩들만 보면은 문재인의 향기가 아주 그득하게 나지 않습니까? 사실 이 민노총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세력입니다. 완전히 그냥 반미주의자들이다. 실제로 민노총이 만든 전국 노동자대회 포스터에는 미국을 겨냥한 구호가 적혀있다. 광복 팔십 년, 반제, 자주, 반전, 평화 실현, 조선 노동당에 나오는 그러한 선전구호 같지 않습니까? 내란 세력 완전 청산, 사실상의 반미 집회를 민노총이 광화문에서 진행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니 광복절이 여러분들 누구 덕에 광복이 됐습니까? 미국 덕분 아닙니까? 미국이 없었으면은 뭐 광복이 되기나 했었습니까? 그런데도 이 후한무치하고 인면수심한 인간들은 광복절에 우리를 독립시켜준 미국에 대해서 반미 집회를 진행을 하겠다? 얼마나 이들의 정신 상태가 제정신들이 아닌지, 그야말로 이거 간첩들이 아닌지 그렇게밖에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중요한 것은 한미동맹이 아니라 주권의 재확인, 반민중 세력 청산하고 미국 제국주의에 맞선 전면적 투쟁. 그러니까 아직도 이 사고라는 게 진짜 그 팔, 구십 년도에 멈춰 있습니다. 뭐 거기서 막 화염병 던지고 뭐 막 미국 대사관 점거하고 그랬던 시절에 뇌가 멈춰 있어가지고 그 이상의 발전적인 사고를 하지 못해요. 실제로 민노총 간부 같은 경우에는 북한의 지령을 직접적으로 하달받는 정황까지도 드러났었기 때문에 이건 뭐 사실상 간첩 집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리짜이밍 정부에서는 이 노란봉투법 입법 추진과 건설노조 조폭들을 갖다가 싸그리 사면을 시켜줌으로써 전국 건설 현장에 전운이 돌고 있다. 이번 광복절 특사로 강성 노조원들이 사실상의 면죄부를 받은 상황에서 노란봉투법마저 국회를 통과할 경우에는 노조 측의 무리한 교섭 요구와 파업, 그에 따른 공사 지연 중단이 빈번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산재 사망 사고 여파로 인해 가지고 건설사들이 징벌적 손해배상 부담까지 떠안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정상적인 주택사업 참여와 공사 진행이 어려워질 수가 있다. 너무나 상식적이고 당연한 이야기들 아닙니까? 손경식 씨제이 회장이 계속해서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십삼 일 오늘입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은 다시금 이 손경식 회장이 전날 여야 국회의원 이백구십팔 명 전원에게 서한을 보내가지고 이 노란봉투법으로 불리는 노조법 개정안에 대해 가지고 이 경영계의 우려가 이러하다고 전달을 했다는 것인데, 법안이 통과되면은 원청 기업들을 상대로 쟁의행위가 상시 발생해 원하청 간 산업 생태계가 붕괴될 것이다. 구조조정이나 해외 생산시설 투자까지 쟁의행위 대상이 될 경우에 글로벌 경쟁에서 기업들이 정상적으로 사업을 하기가 어렵다면서 이 우려를 표했다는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지 이 손경식 회장이 지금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진짜 이 국회들이 우리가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인간들을 많이 봐왔습니다만은 이들이 갖고 있는 힘을 보자면은 하나하나가 헌법기관입니다. 근데 지금 이들이 이러한 아나무인한 태도로 노란봉투법 내 알바 없고, 아, 통과시키면 뭐 노동자들도 좋고 민심도 좋아진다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런 진짜 매국노들 같은 심정으로다가 대한민국을 망조로 몰아넣고 있기 때문에 이 손경식 회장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 재계 인사들이 이렇게까지 현재 나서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또한 리짜이밍이가 광복절 특사로다가 이 강성 노조원들, 건설노조 조폭들에게 면죄부를 주면서 이 사실상의 파업의 길을 열어줬다는 것입니다. 이 광복절 특사를 통해 가지고 건설 노조원 총 백칠십오 명이 사면 복권됐는데, 구체적으로 잔형 집행면제 형 선고 실효 복권 한 명, 잔형 집행면제 복권 세 명, 형 선고 실효 복권 백이십사 명, 복권 사십칠 명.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진짜 강성 노조 조폭들을 갖다가 싸그리 풀어줘 버렸다. 그러니까 범죄자들에 대해서 면죄부를 다 줘버렸는데, 이러다 보니까 현재 대형건설 A사 관계자에 따르면은 노란봉투법과 건설 노조원 사면은 좋지 않은 방향으로 시너지를 낼 수가 있다. 정부로부터 면죄부를 받은 강성 노조원들을 중심으로 과도한 교섭 요구, 파업 시도가 빈번해질 가능성이 있다. 리짜이밍이가 뭐 산재를 엄벌하겠다 이러고 나서다 보니까 이 추락사 사건이 있었던 디엘건설 대표 임원이 전원 사표를 내었습니다. 굉장히 이게 심각한 사안인데 현장 소장, 팀장 포함해가지고 총 팔십여 명이 사표를 내었고 백이십 개가 넘는 현장 작업도 모두 다 중단이 되어버렸다. 디엘건설의 대표이사와 이하 모든 임원, 현장 소장, 팀장 전원을 포함한 팔십여 명이 십일 일 사표를 제출했다. 리짜이밍이가 올해 사망사고가 잇따른 포스코 이앤씨에 대해서 면허 취소를 직접 언급하는 등의 이 산업재해에 대해 가지고 전방위로 압박을 하면서 건설업계가 산재 공포로 인해서 패닉 상태로 빠져드는 모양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심각한 사안이다 보니까 건설업계가 다 죽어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리짜이밍이는 국무회의에서 포스코 이앤씨의 이 사망사고를 두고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막 질책을 하고 뭐 난리들을 치면서 지금 건설업계가 완전히 얼음장 마냥 얼어붙고 있다는 것인데, 뭐 정해진 수순이겠죠. 뭐 이거 하겠습니까? 면허 취소한다 그러고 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다 이러면서 막 난리를 치고 있는데 어떻게 지금 이거 건설업계가 살아날 수가 있겠냐. 그러다 보니까 현재 건설 현장 사망사고로 대형 건설사 두 곳의 씨이오가 물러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하자 건설업계의 공포감은 극에 달하고 있다. 자, 근데 이게 굉장히 웃긴 것이 정말 이 사망사고가 안타까운 거는 맞습니다만은 리짜이밍과 정치권이 본질적인 문제를 도외시한 채 과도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는 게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에 대형 건설사들이 자체적으로 안전체계를 구축을 했는데 그럼에도 사고가 왜 끊이지 않습니까? 아니, 민주당과 리짜이밍의 말에 따르면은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로 안전사고가 완전히 뭐 줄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안전사고가 끊이지 않는 것은 이건 법으로다가 건설사들을 압박하면서 니네 뭐 면허 다 취소시켜버리겠다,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다, 뭐 싸그리 뭐 때려치고 나가라, 이렇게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가 입찰제와 하도급 관행, 고령화가 되어가고 있는 한국 사회와 외국인 의존도가 높은 인력 구성, 이런 것들이 현재 구조적인 한계이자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이다. 근데 지금 리짜이밍이는 이런 것들을 전부 외면하면서 중대재해처벌법, 노란봉투법, 뭐 그냥 경로 좀 하면서 뭐 야 싸그리 저거 미필적 고의 살인이니까 싸그리 그냥 처벌하고 싸그리 죄값을 물어라, 이렇게만 한다고 뭐가 해결되냐 이겁니다. 본질적인 건 아무것도 변하지가 않았는데, 자, 이 댓글 민심을 보면은 리짜이밍에 대해서 지금 대한민국 민심이 얼마나 안 좋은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얼미터 여론조사 뭐 오십 퍼센트 넘었다, 육십 퍼센트 넘었다 이러면서 막 난리를 치는데, 이 현실 민심, 온라인 민심, 커뮤니티 민심, 이 댓글을 남기는 순수한 시민들의 민심을 보면은 여론조사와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습니다. 이 여론조사를 믿을 수가 없다. 이게 마사지가 된 통계이기 때문에 이걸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겠죠. 자, 댓글들을 보시면은 민주당식 논리대로면은 모든 건 대통령 책임이다. 세월호도 박근혜 때문이고 이태원도 윤석열 때문이고 또 우덜식 논리로 이재명만 특별 취급하고 일반 국민들은 개 돼지 취급을 한다. 누가? 이 민주당 애들이. 이거에 좋아요가 지금 삼천삼백사십구 개. 거기다가 뭐 엄벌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다. 엄벌할 인간들은 다 풀어줘 놓고 윤미향, 조국, 그 다음에 건설노조 조폭들, 이런 양아치 범죄자들은 싸그리 다 풀어줘 놓고 엄벌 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다. 이것도 좋아요가 거의 천육백 개가 달렸습니다. 리짜이밍 산재 엄벌에 추락사, 디엘건설 대표 임원 전원 사표? 그런다고? 찌통 당신이 모든 산재를 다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닌지? 그러다가는 전국의 사업장들 면허들 모두 취소할 날이 머지않겠다. 이것도 좋아요가 천사백 개가량 달렸고, 이런 식으로 압박해서 기업 하나둘 뺏어가지고 지들 사람으로 채워가지고 사회주의로 가려는 밑그림. 그럼 산재 엄벌이면은 지 때문에 일곱 명이나 극단 선택을 했는데 너도 대통령 사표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에도 좋아요가 무려 천이백 개. 전라도 고흥 양식장에도 같은 잣대를 적용하는지 지켜봐야 할 사안이다. 왜? 거기는 우덜식 민주주의냐? 여기에도 좋아요가 팔백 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것들이 현실 민심이라는 것인데, 여론조사를 보면은 이건 누가 봐도 마사지가 됐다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리짜이밍이가 오늘 어떠한 발언을 했냐, 굉장히 좀 충격적인데, 국가 재정이 너무 취약해서 씨 뿌릴 씨앗이 부족하다. 옆집에서 빌려야 된다. 와, 진짜 이게 이재명의 상식인가. 너무나 놀랍습니다. 여기에도 댓글 반응이 어떤지, 이게 뭐 오늘 나온 기사인데도 벌써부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문재앙이 거덜낸 거잖아. 니네가 다 거덜내려고 하고 있잖아. 국민 삥 뜯어서 미치겠네. 진짜 공산당아. 이게 좋아요가 천사백육십구 개. 아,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 그렇게 꽁돈 뿌려놓고 재정이 안 좋대네. 미치겠다. 팔푼인가? 생각이라는 게 있는 사람인가? 여기에도 좋아요가 막 천백 개가량 달렸고, 이십오만 원, 십삼조 원 살포한 놈 누구냐? 천주국 빚더미를 물려주며 칠십 년 전으로 퇴보시킨 문재인 하나만으로도 부족하여 공산주의 하향, 평준화 분배 정책에 불과한 기본소득과 기본사회를 외치는 이재명이라니, 대통령 잘못 뽑으면 나라가 어떻게 망하는지조차도 모르고 망한다는 것을 문재인이 보여주었다.
더욱이 그저 셰셰거리기만 하면 된다는 사상이 불순한 범죄자에게 불과한 놈을 대통 뽑아놓았으니 진짜 큰일이다. 국가와 민생경제를 파탄낸 주범들이 정권을 잡고 나대는 꼴이 막가파식 포퓰리즘 있는 경제까지 말아먹고 있으며 나라가 끝도 없이 붕괴되고 있다. 전형적인 소시오패스다. 그런데도 푼돈 배급으로 수십조 뿌려댔냐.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의 현실적인 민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이가 대한민국 역사를 봤을 때 이 전례가 없을 정도의 정말 퍼주기식의 외교를 했다. 이 협상력이 진짜 개판이다. 굉장히 불리한 조건으로 우리가 관세 협상을 끝마쳤다는 의견이 지배적인데, 여기에 지금 민노총이 막 발작을 일으키면서 뭐 하루빨리 뭐 반미해라, 반미 집회해라, 이 중간에서 이재명의 입장이 상당히 곤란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민노총, 정청래, 김어준 같은 경우는 다 문재인 세력이죠. 문재인은 진짜 뼛속까지 반미, 종북, 종중 세력입니다. 근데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신념도 없고 이념도 없고 그냥 그때그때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 대로 움직이는 기회주의적 인간이기 때문에 민노총의 뜻대로 이재명이 계속해서 움직이지 않고 이 청구서를 갖다가 제대로 결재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민노총과 문재인 세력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이재명이를 대놓고 날려버릴 수가 있다. 정부 여당에서는 노란봉투법을 반드시 처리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걸 진짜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목소리를 내가지고 진짜 최대한 많이 알려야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윤어게인 집회 참가하시는 우리 우파 광고주분께서 이제 떡갈비 광고를 주셨는데 제가 진짜 거의 일주일 내내 먹었습니다. 과장이 아니라. 이게 진짜 담백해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빵 같은 거에다가 햄버거 패티처럼 넣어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돼지고기, 국내산 파, 국내산 마늘입니다. 수제 비법 양념으로 전분이 적어가지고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빵이랑 먹어도 맛있는 이 빅 사이즈 밥도둑이다. 또한 이 꼼꼼한 포장으로 인해가지고 아이스박스도 제일 비싼 거에다가 정말 꼼꼼하게 포장되어서 오니까 또 이제 쿠팡보다 같은 브랜드 같은 양 기준에서 만 원 이상 싸기 때문에 이 해준 떡갈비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로다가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준티비였습니다.